몇 주야? 20만원 밖에 못 사는데, 씨. 4,100원? 뭐야 이거? 와, 4,200원. 와, 계열받네 진짜. 10%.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야, 지금 지수 개판이네. 박셀바이오 박살났네 이거. 조금만? 3시까지만? 임상 실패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보자. 몰라. 황금선 믿는다. 3시까지만 보자. 와, 밀어버리네. 이렇게 밀어버릴 자리가 아닌데. 잠깐만. 미쳤다. 아, 이렇게 빠질 자리 아닌데. 하, 평날에 16,100원인데. 그렇지. 반까지만. 아, 좀 더 살걸, 씨. 아, 매수 그지같이 했네. 그렇지. 그렇지, 가보자. 위로. 17,200원까지 가보자. 오늘 이걸로 끝내자. 18,200원이 VI니까 17,000원 반. 이 또 한 번에 VI 마른 다음에 이거 혹 뺄 수 있으니까 미리 매도 걸어놔야겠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 아이가. 17,500원. 그렇지. 이거다. 됐다. 아, 상승 VI 한번 찍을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어떤 느낌처럼 보이냐면 한번 위로 주고 더 털어먹을 것 같은데. 위로 한번 준 다음에 지금 VI가 18,200원이잖아요. 위로 빼면서 VI 만든 다음에 확 뺄 것 같은데. 그거 보고 있거든 지금. 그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지. 여기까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지. 아, 아쉽다 이거. 아쉽다. 아, 근데 너무 밑에 잡았어. 아, 저기 뭐냐, 그거 했어요. 아, 이게 밑꼬리 같더라. 아, 이거 그냥 VI 만들고 뺀다니까 봐. 맞죠? 제 말? 여러분들? 제 말 맞죠? VI 걸린다 했지. 하, 개 아깝다 진짜. 아, 먹는 건데. 아, VI 간다 했지 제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냐면 여러분들, 황금선 이 지표가 위에 있잖아 어쨌든 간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황금선 지표 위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거랑 다르다니까요. 이게 딱 보면. 요거 일단 보고 제가 잡은 거잖아요. 좀 추매를 잘못했어. 아, 잘했으면 이거 한 몇십만 원 먹는 건데. 요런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와, 올라가는 거 봐라. 이야, 뭐야 이거. 아, 아깝다. 와, 26% 올라갔다. 와, 내가 산 가격에 대비해서 26% 갔네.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팔아라 했잖아요. 예? 아니, 여러분들이 팔아라 해서 제가 팔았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팔아라 해서, 예? 제가 팔았잖아요. 30%인데.
그러니까 보통 이게 여러분들, 자, 우리 자리에 계신 분들 잘 보세요. 제 지표를 딱 입력했잖아, 그죠, 여러분들? 입력하셨죠? 이거 황금 색깔 선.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3시에 만들어지잖아, 3시에. 그쵸? 3시에 이게 만들어지잖아, 3시에. 2시간 봉이니까 3시에 이게 주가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개미 터는 거지, 따지고 보면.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야, 이거 미쳤네. 오늘 저기 뭐냐, 상한가 가면 이게 몇 프로야? 상한가가 25,200원이니까. 와, 56%다, 여러분들. 상한가 가면 하루 만에 56%다. 와, 이상 성공이라고요? 누구야? 누가 팔아라 했어? 나 채팅 다 보고 있었는데. 얼마나 떨렸는데. 예? 누구야? 누구야? 할리워터님 입장하세요. 아, 3%. 이때 내가 팔으려고 팔았거든요. 아닙니다. 장난이에요. 와, 레전드. 40%. 이젠 팔아야지. 그죠? 이젠 팔아야지. 우리 파란선 맞잖아. 파란선에 오면 팔고, 여러분들 황금선에 오면 산다. 이제 팔아야죠. 더 욕심, 이제 욕심, 욕심. 욕심이다 이제. 야, 먹었으니 어디에요? 그죠? 몇 프로 먹었냐? 4%밖에 못 먹었어요, 여러분들. 40% 올라갔는데. <laughs> 4%밖에 못 올라갔어요. 아깝다. 이런 날이 있는 거지 또, 그죠? 매매하다가 보면. 근데 이제 이 황금선이 있으니까, 이게 제가 그 뭐 결과론적으로 다시 한 번만 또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종가가 황금선 밑에 있었어. 그러면 저는 절대 안 잡았을 거예요. 종가가 이제 황금선 밑에 있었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밑에 있어서 안 잡았을 텐데 위에 있으니까 잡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황금선 지표 잘 쓰세요, 여러분들. 이제는 제가 볼 때는 그걸 넘어선 거지. 내 그 수익이 넘어선 거죠.
야, 로스고님 축하드려요. 16%, 18%, 2%. 이야, 이제는 제가 때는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욕심이에요, 욕심. 박셀이 저도 했습니다. 평단가 16,193원입니다. 저. 야, JK님 축하드려요. 한 달 수익 다 보셨다고? 와우. 뭘 잡을까? 야, 상한가 같다, 박셀바이오. 하, 미쳤다, 씨. 피플바이오. 아, 맞다. 이거 옛날에 같이 가던 건데, 박셀바이오랑. 이거 옛날에 피플바이오라고 해가지고 같이 가던 종목이거든요. 박셀바이오랑. 야, 이게 VI 걸려버리네. 피플바이오. 야, 이거 상가는 거 아니야? 씨. 이것도? 와, 미쳤다. 이야. Y바이오? 이건 또 뭐야? 바이오가 다 올라가네. Y 바이오로직스? 바이오가 다 간다. 아, 옛날에 뭐 했네. Y바이오. 야, 이 박셀바이오 관련된 회사를 다 가네? 잠깐만 있어봐라. 박셀바이오 쳐봐야겠는데, 이거 잠깐만. 아, 이 또 놓친 거네, 그러면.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박셀바이오 지금 관련 회사를 잡아야 되는 건가? 박셀바이오. Y 바이오로직스 여기 있네. 또 뭐가 가려나? 셀리드? 셀리드? 잠깐만 있어봐라. 어? 이것 때문에 올라갔나 본데? 잠깐만. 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와, 50조 씨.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게 게임이지, 게임. 그죠? 이게 무슨 뭐 주식입니까? 게임하는 거지. <clears throat> 이렇게 게임하는 겁니다. 야, 올라간다. 진짜. 너무 짜증난다, 진짜. 몇 주야? 20만원 밖에 못 사는데, 씨. 4,100원? 뭐야, 이거. 와, 4,200원. 와, 계열받네, 진짜. 10%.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아, 100만원 샀으면 그 1초. 아, 진짜 아깝다, 그죠, 여러분들. 이거 했으면 나 오늘 저기 뭐냐, 양전하는 건데. 와, 그게 저기 체결 안 되냐. 2021년도 기사까지 찾아야 돼. 뭐가 또 하나 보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잖아, 어제도. 그죠? 제약바이오가 시장이 안 좋으면 제약바이오 가니까 봐야 된다. 이게 다 흐름이거든요, 투자라는 게. 흐름을 잘 찾아야 되는데, 아, 근데 너무 아쉽다. 20만원 밖에 안 들어가가지고.